안녕하세요. 윤자력발전소 윤자입니다. 어. 자, 오늘의 해가 뜨고 있습니다. 하, 여기서부터 사 점 칠 킬로미터 코스인데 지금 제가 일 킬로미터 넘게 왔거든요. 아, 이렇게 코스가 있네요. 이사부길입니다. 이사부길. 저는 오늘 삼척에 와 있습니다. 삼척 쏠비치에 왔고요. 오늘도 역시 런트립. 날씨 너무 좋고요. 야, 아침 온도가 한 십 도? 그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뛰기 너무 좋아요. 뛰기 너무 좋고 온도도 너무 좋습니다. 괜히 서울을 떠나서인지 아침 공기가 훨씬 더 상쾌한 것 같습니다. 아... 가자 가자. 이사부 사자바위랍니다. 사자처럼 생겼나요? 사자 엎드려 있는 것 같죠, 좀?
여기가 이사부 광장인데 으쌰, 으쌰. 야, 방금 저 뒤에 어르신 해보면서 음악 딱 틀어놓으시고 마지막에 맥주 캔 따는 소리. 와, 최고의 낭만가입니다. 아, 이 해안도로는 뛸 때마다 좋아요. 아, 진짜 여기는 너무 좋습니다. 진짜 모든 게 완벽해요. 모든 게. 아, 가슴이 뻥 뚫리고, 물론 여기 사시는 분들은 매일 이런 데를 뛰시니까 엄청 좋진 않겠죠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오는 분들은 이걸 한번 해봐야 됩니다, 진짜. 와, 너무 좋아요. 얼마나 속이 뻥 뚫리는지, 답답하고 막힌 게 없어도 와, 너무 시원합니다, 진짜. 후후.
살아보지 못한
와, 아침 해가 뜰 때 해변가 앞에서 앉아서 <laughs> 음악을 틀어놓고 맥주 한잔 하시면서 노래를 부르십니다. 와, 제가 원래 이런 거에 별로 감동이 없는 사람인데 여기 이사부길은 해안도로라고 해서 평지길이 아닙니다. 하나의 큰 언덕을 올라갔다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왕복하면 두 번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렇다고 길진 않아요. 근데 힘들다. 아, 해안도로 생각하고 나오면 힘들어요.
지금 여긴 공사 중입니다. 그래서 못 올라가 봤어요. 여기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화장실도 많고 주차장도 많고 그리고 스팟들이 되게 많아요. 와, 여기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저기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계속 나옵니다. 그리고 지금 공사를 많이 하는데 한 두세 군데 해요. 거기도 다 개장하면 여기 진짜 최고입니다, 코스. 와, 더 멀리 뛰어보고 싶은데 와, 여기 진짜 좋아요. 그리고 뭐 달리기 하기만 좋은 게 아니에요. 자전거 길이 도로 옆으로 잘 표시가 되고 잘 나와 있거든요. 자전거 라이딩 와도 와, 여기 진짜 좋습니다. 바이크? 가면 말이 뭐예요. 바이크는 이미 많이들 오실 것 같고, 와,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칠 번 국도 아닌가요? <laughs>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쭉 이어서 어, 쭉 이어진 칠 번 국도라면 뭐 자전거 타기에도 이미 너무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죠. 자전거, 바이크. 근데 이제 러닝도 너무 좋게 할 수 있다는 거. 작정하고 아예 런트립으로 와서 칠 번 국도 쭉 뛰는 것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. 쭉 해서 몇 박 하면서 뛰는 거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왔어요. 아, 정말 잘 뛰었고요. 여기 코스가 오르락 내리락 코스예요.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 근데 별로 데미지가 없어요. 경치가 너무 좋아서 그거 구경하다 보니까 끝났습니다. 쏠비치 숙소까지는 한 십이 킬로미터 나오는데 여기 마지막에 저 뒷길로 왔더니 막 계단 오르막이랑 이런 게 많아서 하, 좀 당황했습니다. 하, 이제 올해 마지막 대회 문경 트레일이 있습니다. 어, 영호랑 그리고 연철이 두 명 첫 입문 대회고요. 뭐 잘 치를 것 같습니다. 여름 내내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잘 에스코트 해야죠. 아, 그러면 오늘 이제 가서 씻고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바쁩니다. 자, 오늘 운동도 여기서 끝.
윤자바들을 검색해주세요.